오늘 아침에는 춘천의 기온이 영하 9도까지 뚝 떨어졌었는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추위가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앞으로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춘천의 아침 기온이 영하 6도로 오늘보다 3도가량 높겠고 모레에는 더 오르겠고요. 한낮 기온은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동쪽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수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북부 산지와 동해안에는 건조경보가, 그 밖의 산지와 정선, 태백 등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도 눈비 소식이 없어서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또 내일은 하늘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철원 영하 7도, 원주 영하 3도, 강릉 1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원주 7도, 강릉 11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 해상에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모레 오후부터 영동 지역에 눈비가 내리면서 건조함이 조금 해소되겠고요. 이번 한 주간 대체로 흐린 날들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